안녕하세요, 이랑입니다. 오늘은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이걸로 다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체리앤나잇 서포터즈가 되어서 이렇게 영롱한 마스킹 테이프들이랑 이렇게 스티커를 받게 되었는데 어, 우선은 이것들을 먼저 우선 가볍게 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꾸 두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럼 먼저 마스킹 테이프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마테 종류는 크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분류될 수 있는데 먼저 이거는 젤리 하트 마테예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랑 비슷한 버전이 요거 별마테. 요거는 젤리 스타 마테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별 안에 아이고, 그라데이션으로 색감이 들어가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주변에 하얀 부분을 잘라내서 어, <laughs> 자체적으로 다이컷 마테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보는 마테였는데 글리터 마테예요, 여러분. 이렇게 반짝이가 보이시려나요? 이런 식으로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 마테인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이틴 마테. 이거는 핑크 옐로우, 이거는 핑크 블루. 이런 식으로 체크 패턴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저는 체크 마스킹 테이프는 얇은 체크밖에 못 봤는데 이렇게 두꺼운 체크로 되어 있어서 뭔가 다른 스타일로 다꾸해주기 되게 좋은 그런 마스킹 테이프인데 제가 이거 스크랩을 해왔거든요. 이렇게 스크랩을 해왔는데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종이에 붙였을 때 더 예쁜 마스킹 테이프예요. 이렇게 젤리 하트 마테는 이렇게 스크랩을 해봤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색감이 하나하나 변화하는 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하얀색 배경이어가지고 그냥 따로 잘라내지 않아도 다이컷 마테 효과를 낼 수 있는 <laughs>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는 글리터 마테인데 이렇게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게 보이시려나요? 실물로 진짜 예쁜데 진짜 이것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하이틴 마테. 여기에 붙이니까 색이 조금 더 선명해졌죠? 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해서 뭔가 통통 튀는 다꾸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별마테예요. 진짜 별도 너무 예쁘죠? 색깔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골라서 사용해주기 되게 좋은 마테예요. 그리고 작가님이 이번에 너무 예쁜 마스킹 테이프를 어, 신상으로 출시를 하셨더라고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서일페 이전에는 제가 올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하거든요. 작가님이 서일페에 참가를 하시는데 어, 그때 한번 체리앤나잇 작가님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제품들 구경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스티커를 한번 볼게요. 스티커는 여기 제가 스티커 보관 파일에 하나하나씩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면은 일단 이렇게 마법, 마법 컨셉 스티커가 있고 캐릭터 스티커예요. 이 체링이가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에폭시 스티커도 있고 근데 뭔가 폴꾸하기에도 너무 좋고 다꾸할 때 포인트로 쓰기에도 너무 좋은 스티커죠. 특히 이 라인 마스킹 테이프랑 똑같은 그런 일러스트 같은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이런 식으로 색깔별로 다양하게 있고 <laughs> 그리고 주접 스티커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키치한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섣불님이랑 콜라보한 스티커도 있어요. 진짜 스티커가 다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까지 해서 스티커인데 제가 이걸로 활용해서 다꾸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키치한 느낌이 나도록 다꾸를 해봤는데 제가 이런 다꾸 스타일은 처음 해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아이템이 짱짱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laughs> 이건 이렇게 젤리스타 마테로 해준 거고 엇갈리게 붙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쌓기도 하고 했던 그런 레이아웃이에요. 진짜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체링이 스티커로 다꾸를 한 거예요. 이거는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 빼고는 다 체리앤나잇 제품으로 다꾸를 해봤는데 마스킹 테이프는 이 두 개를 사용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한 겹 붙이고 이 위에 하트마테를 붙이니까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무래도 같은 색감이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체링이 스티커도 있고 완전 반짝반짝거리죠. 이렇게 해서 에폭시 스티커도 같이 붙여줬어요. 이게 에폭시 스티커라고는 하지만 두께가 엄청 두껍지는 않아서 다꾸에 쓰기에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에폭시 스티커를 다꾸에 사용을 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 구름마테는 원어디스 거네요. 그래서 오늘도 다꾸를 같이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다꾸 스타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 체링이 스티커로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요. 우선 종이를 빼주고 일단 요 하이틴 체크를 외곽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 분홍색이 이쪽으로 갈지 파란색이 이쪽으로 갈지 위치를 바꿔줘야겠다. 그리고 이번에는 내면에 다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쭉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까 해줬던 것처럼 붙여줄 건데 이 하트마테? 네, 이런 식으로 틀을 만들어 와봤고 마스킹 테이프만 붙였는데 뭔가 꾸며진 느낌이죠. 그럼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귀여운 체링이를 하트, 하트 사이에 끼워 넣어주고 주변에 체리, 그리고 여기 <laughs> 하트 사이에 파묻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 스티커도 같이 꾸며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음, 옆에다가 칵테일 <laughs> 조그마한 뽀짝이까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꽃도 주고 있는 체링이를 붙이고 같이 꾸밀 수 있는 데코 스티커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런 거나 하트? 어, 일단 다 꺼내와 봤어요. 음, 하트도 붙여주고 싶거든요. 완전 하트가 가득가득하게. 요것도 사용해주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관엽, 관엽 맞나 이게? 이렇게 붙여주는 거지. 안에다가는 체리, 체리한테 사랑의 총알을 쏘고 있는 거죠. 그럼 요 총알도, 총알이 아니라 얘는 화살이구나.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뿅! 귀여운데? 뒤에다가는 구름도, 구름은 하늘색 구름이랑 같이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나비 스티커도 예쁜데. 그리고 이 하트 과녁을 한 번 더 씁시다. 너무 예쁘다 이거. 얘는 이렇게 겹쳐서 붙일까요? 얘를 떼어내고 음, 요렇게. 음, 괜찮은데? 여기 안에는 요런 타이틀, 체리, 그리고 주변에 뽀짝이들까지 붙여주는 거지. 빈자리에 왕만한 하트를 음, 어느 정도 채워지고 있어요. 주변에 뽀짝이를 조금 더 가득가득 채워주면서 요런, 요런 것도 귀엽다.
완전 반짝반짝거리죠, 지금. 그러면 이쯤에서 알파벳, 알파벳을 붙여줘야겠다. 제가 며칠 전에 혼자 바인더 정리를 했거든요. 알파벳이 원래 하다 바인더 되게 큰 사이즈에 넣어놨었는데 알파벳은 하다가 중간중간 꺼내보니까 큰 바인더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이 파이브 바인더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훨씬 보기 편하더라고요. 이제 그동안 못 써줬던 스티커들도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 핑크 색깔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요거 이거 괜찮은데? 뭐라고 붙여줄 거냐면, 뭐라고 붙이지? 하트? 하트, 하트. 제목은 뭔가 가운데에 분리해주는 느낌으로 붙여줄게요. 뭔가 글씨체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한데? 같은 브랜드로 날짜도 같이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라색? 이렇게 알파벳이랑 숫자까지 붙여줬으니까 주변에 뽀짝이만 조금씩 붙여주고 끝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체리앤나잇 제품으로 다꾸를 해줬습니다. 여러 가지 스티커를 다양하게 섞어서 사용하니까 더 이쁘게 완성된 것 같아요. 그럼 일단 글씨 쓰고 올게요.
비어있는 부분에 어, 점선으로 표시를 해줬어요. 조금 더 채워진 느낌이 들고요. 이제 다음, 다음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 다음 다꾸는 제가 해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거든요. 우선 요 젤리스타 마테를 이렇게 가져왔고 이거를 활용해서 다꾸를 해줄 건데 약간 파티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약간 얘가 떨어지게 이렇게 이거를 다이컷처럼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떨어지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거 받자마자 그런 식으로 해주고 싶었는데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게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편집으로 이렇게 해서 별 마스킹 테이프를 다 붙여왔어요. <laughs> 어, 순식간에 끝난 것 같지만 조금 오래 걸렸다는 거. 시간이 걸린 만큼 이렇게 이쁘게 돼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음, 이거는 밑에 하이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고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일단 캐릭터 스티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되게 파스텔 톤 색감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요것도 붙이고 다양한 스티커들을 활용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요 하늘색 이렇게 체리랑 같이 붙여주면은 예쁠 것 같긴 한데 위치를 얘가 뒤에가 하얘서 잘 안 보이니까 조금 커다란 하트 스티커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여기 도형 바인더에서 아니면 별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으니까 별을 붙여볼까요? 요 별? 요거랑 빨간색, 핑크색 어울리는 색감을 붙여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노란색이 가장 무난하긴 한데 잘 보이는 거는 어두운 색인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 노란색도 그냥 붙여줘야겠다. 너무 대칭이지 않게 뭔가 제가 처음에 의도했던 거랑은 다르게 흘러가고 있긴 한데 이게 맞는 걸까요? 귀여운 체링이 여기에 하나 더 붙여주고 여기 이렇게 <laughs> 리본을 씌워주는 거지. 시작은 좋았으나 점점 방향을 잃고 있어요. <laughs> 어떡하지? 일단 알파벳을 붙여줘야겠어요. 오, 요렇게 글씨가 딱 들어왔어요. 젤리스타. 여기 뒤에도 잘라주고 이제 다시 스티커를 <laughs> 붙여볼게요. 이렇게 젤링이를 가운데에 붙여주고 요 체링이를 아이고, 여기에 옮겨줘야겠어요. 왜냐면 이렇게 뭔가 별 외곽선이 다 보였으면 좋겠어서 음, 얘는 이렇게 옮겨주고 리본까지. 그리고 주변에 요 별, 별들도 조금씩 붙여주는 거죠. 여기 밑에도 뭘 붙여주고 싶은데 체링, 이 스티커를 뺄까요? 마음에 안 들어. 여기 밑에는 꽃밭을 <laughs> 만들어줬어요. 이런 하트. 여기 말고 여기다 붙여주고 지금 여기 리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 <laughs> 씌워줄게요.
지금 뭔가 어느 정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날짜를 안 붙여줬네? 날짜는 여기에 화이트로 붙여줄게요. 날짜가 이십 일. 이가 없네. 네, 이거는 이렇게 별로 완전 가득가득하게 꾸며봤고 이제 일기를 쓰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일기까지 써줬고 여기 타이틀 부분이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이렇게 점선을 그어줬는데 조금 <laughs> 이 부분이 살짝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별이 가득가득한 다꾸를 완성해줬어요. 그러면 이거랑 그리고 요거 다꾸 한 거 두 가지를 다이어리에 끼워볼게요. 체리앤나잇 스티커랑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로 다양한 다꾸를 해봤어요. 평소에 제가 하던 스타일이랑은 좀 달라가지고 오히려 더 재미있었던 것 같고, 앞에도 얘기해드렸지만 서일페 가시는 분들은 체리앤나잇 작가님 부스도 한번 들려서 이렇게 이쁜 제품들 구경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안녕!